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희준아, 아빠랑 저거 만들래? 트리 만들까? 오! 선물 주.
예, 예, 예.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트리, 트리. 들고 가봐. 절로, 옳지. 비켜봐. 우와. 야, 이 뭐야? 다 들었구나.
So hang up your stockings, put the tinsel on the tree, because Christmas is coming, my dear.
뭐가 그거야? 오! 야, 하이! 장난감 사왔지?
It's the only time of year the reindeer fly.
그거 안 돼? 잠깐만. 아빠 도와주고 있어?
You can't see them on their sleigh ride across the sky. Gather all your family round, or go out and paint the town.
뭐야 저게?
It's the only time of year the whole wide world turns upside down.
이제 누구 거야? 누구 거? 주세요 해봐.
So baby, light a fire, and we'll toast the night away, because Christmas is coming our way.
선물 주세요. 오케이. <laughs> 좋아? <laughs> 얼만큼 좋아? 야, 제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와!
와! 자, 희준이 선물. 맞지? 감사합니다 했어? 앉아, 앉아.
앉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희준아. 아니, 지금 분해하고 있으면 어떡해. 아, 그렇게야? 아빠의 장난감이야.
이제 끝.
야야!
이, 아!
장기자랑 해봐. 안녕하세요.
안아줘. 저, 안 되는데.
김희준이에요. 대충 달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응, 보기 좋게. 끝. 켜볼까? 이렇게 켜는 거 있다. 일로 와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자.
응.
자, 해봐, 해봐. 어?
이거 없어요.
우와! 우와, 희준아. 크리스마스래요. 수고했어. 뛰지 말고. 빼, 빼, 빼. 이게 원래 희준아, 이 바지랑 이게 위에 거가 희준이, 딱 희준이 때까지 입는 건데, 희준이한테 지금 작네? 재밌었어? 바지 챙겨. 바지 어딨어? 바지 어딨어? <laughs> 사랑해요. 아, 보고 해줘야지. <laughs> 올라가, 슝! 끝!